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그냥 resell로 샀지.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신발을 사고 싶고 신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용82 리뷰 채널의 용팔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신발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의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는 저한테 정말 아픈, 두고두고 굉장히 아픈 그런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해외 응모를 잘 안 하기는 하는데 우연히 너무 갖고 싶은 신발이 생겨서 해외에다 응모를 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비싸기로 악명 높은 엔드에서 당첨이 된 그런 제품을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녀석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여기 딱 보시다시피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박스에 보이는 요런 삼선 아디다스 제품이란 얘기고요. 박스 전체적으로 이런 camo 패턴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베이프와 아디다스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베이프와 아디다스와의 관계 역시도 굉장히 오래된 그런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나이키의 슈프림이 있다면 아디다스에는 베이프가 있을 정도의 그 매년 꾸준하게 발매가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 발매된 제품은 슈퍼스타를 갖고 만들었습니다. 슈퍼스타는 아디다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나이키의 에어포스와 맞먹는 정도의 그런 위치와 위상을 갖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퍼스타 제품은 뭐 여러가지 콜라보레이션들이 있긴 하지만 베이프와의 콜라보레이션이 올해 총 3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습니다. 첫 번째 발매 때 두 가지 컬러가 발매가 됐습니다. 그 두 가지 컬러는 아디다스 공홈에도 발매가 됐었고 한국의 청담동에 있는 베이프 매장에서도 발매가 됐던 그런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제품들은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발매된 요 camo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발매 전에는 역시나 인기도가 있었던, 관심도가 있었던 그런 제품인데 막상 이걸 까놓고 보니까 저처럼 굉장히 물린 분들이 많았다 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박스가 기가 막힌 패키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에 한 전전 영상인가 트래비스 스캇 에어조던 6 제품 역시도 박스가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구성품들도 굉장히 멋졌던 그런 패키지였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은 진짜 박스가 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살짝 보셨겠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두꺼운 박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아디다스 삼선, 그리고 배경에는 엄청난 camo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프의 camo 패턴은 잘 아시다시피 요런 그 베이프의 그 유인원 마스코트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아디다스 그리고 베이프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저는 엔드에서 당첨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즈는 유럽 사이즈로 되어 있는 그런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이프 슈퍼스타, 베이프스타라고 베이프에서는 에어포스와 굉장히 비슷한 그런 제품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한때는 인기가 굉장히 많았지만 최근에 또 다시 많은 셀럽들이 그런 것 베이프스타를 착용을 하고 있어서 굉장히 또 다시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베이프스타의 연장선상으로 이 베이프 슈퍼스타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디다스의 전설적인 레전드 신발인 슈퍼스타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슈퍼스타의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이렇게 앞쪽에 고무로 된 shell toe라고 부르는 이런 toe box 부분이 가장 인상 깊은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디자인에 베이프의 컬러를 굉장히 잘 입힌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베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 camo 패턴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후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의류라든지 아니면 굿즈라든지 이런 부분에 이 camo 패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이런 녹색 패턴 말고도 현재 파란색, 빨간색 뭐 이런 색깔들을 굉장히 많이 집어넣어서 이 베이프만의 그런 분위기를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패턴이 들어가 있다라는 게 이번 베이프 슈퍼스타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 양쪽 발에 그런 디자인이 살짝 다른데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왼쪽 발입니다. 왼쪽 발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 삼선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베이프스타에도 들어가 있는 요 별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에 그 베이프 스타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 삼선 로고가 들어가 있다라는 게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면은 베이프스타가 보이고요. 그리고 다른 쪽에서 보면 삼선 로고가 이렇게 보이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선 로고가 바깥쪽에 있는 그런 부분은 여기 보시면 아디다스 슈퍼스타에 항상 들어가 있는 요 아디다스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 이렇게 베이프스타가 들어가 있는 부분은 여기 베이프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양쪽 발이 다른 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또 다른 점이 또 있는데요. 뒤꿈치 가죽 패치 부분을 보시면 한쪽은 베이프스타, 한쪽은 아디다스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양쪽 발이 디자인이 조금 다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만큼 두 브랜드 간의 이런 협력 아니면 그런 배분이 잘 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쪽에 보시면 듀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듀브레 같은 경우에는 에어포스에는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었지만 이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콜라보레이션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그런 제품에만 이렇게 듀브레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베이프 듀브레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금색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끈은 일반적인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나일론 끈보다는 약간 두께가 두꺼운, 그렇다고 왕끈은 아닌 그런 너비의 끈이 하얀색으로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끈에는 한쪽에는 일본어로 그리고 한쪽에는 영어로 이렇게 베이프라고 되어 있는 그런 문구를 보실 수가 있고요. 끈이 추가적으로 하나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넓은 왕끈으로 되어 있는데 슈퍼스타 같은 경우에는 일반 끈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이 왕끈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매니아들의 취향까지도 고려한 그런 구성품을 넣어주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하얀 끈도 왕끈으로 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일반 끈보다는 훨씬 더 두꺼운 끈이 있기 때문에 왕끈의 느낌을 살짝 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혀 부분에도 역시나 양쪽이 다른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베이프의 로고, 왼쪽에는 아디다스의 로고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안감 라이너 부분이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고급진 느낌, 그리고 더 편안한 착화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인솔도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인솔도 왼쪽 같은 경우에는 아디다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 베이프의 로고가 프린트가 되어 있다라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신발 안쪽에 보시면 베이프의 이런 탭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midsole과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디다스의 80년대 디자인을 복각해서 나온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세일 컬러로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80년대 디자인의 슈퍼스타를 보시면 이렇게 약간은 좀 좁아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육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의 그런 디자인과는 조금 다르다. 그래서 약간 빈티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이 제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신발을 좋아하고 많이 사 모으고 신고 다니면서 역사상 최초로 굉장히 크게 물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제품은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제 기억에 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처음으로 산 베이프의 제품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왕 뭐 베이프의 콜라보레이션을 산다라고 하면 가장 특징적인 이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걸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아디다스에서 가장 중요한 슈퍼스타와의 콜라보레이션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돌 때부터 저는 굉장히 갖고 싶었고 무리를 해서 해외에서 응모를 집어넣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가지 가죽이라든지 이런 만듦새라든지 이 두 브랜드와의 그런 로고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칭찬을 해 줄 수 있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 이 프린트의 퀄리티, 그거는 조금 뭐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저는 그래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고요. 열심히 신고 다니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아쉽게도 이 제품이 베이프 매장에서 먼저 발매가 됐었고요. 그리고 발매 직후에는 굉장히 높은 resell가를 자랑을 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발매가 되고 난 다음부터는 가격이 거의 정가와 비슷하게 resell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럴 거면은 그냥 resell로 살 걸 이라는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의미가 있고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아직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충분히 구매하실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베이프라는 브랜드 그리고 아디다스의 슈퍼스타, 이 브랜드 두 브랜드 간의 콜라보레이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이 부탁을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